test one의 이십. test one의 이십 번. Deforestation. Forest가 숲이잖아, 그지? 숲을 없애는 거. 산림 파괴. 산림 파괴. 산림 파괴는 초래합니다. 초래하다, 초래하다. Cause, 그지? 이상을, 뭐 이상이면 손실 이상이야. 손실 이상. 나무의 손실 이상. 뭐를 위한 나무냐면 연료. 그리고 building material은 건축자재. 건축자재. 건축 자재. 나무로는 당연히 종이를 만들고 종이 제품, 종이 제품. 그리고 manufacturing은 제조업, 제조업. 또 다른 related 관련된 문제, 또 다른 관련된 문제. 산림 파괴 equation은 방정식. 여기서는 문제, 문제 방정식, 문제 방정식. 또 다른 관련된 문제, another related issue, 또 다른 관련된 문제, 산림 파괴 문제에서는 그것은 토양 침식, 토양 침식이야. 토양 침식. 근데 이거 답 몇 번이야?
이 번이요.
이 번 뭐야? 비에이치.
비에이치.
응, 비에이치. 시간 아끼기 위해서. 아, 내가 풀어줘 여기서? <laughs> 자, 나무 없이. 그 나무는 어떤 나무냐면 to부정사 명형부 형용사로 꾸며주고 있는 거야. Hold 잡고 있는 거야. 잡다. 뭐를 잡냐면 토양을 잡는 거야. During 뭐뭐 동안에, 폭우 동안에, heavy rain 폭우. 자, 폭우 동안에 토양을 잡아주는 나무가 없으면 토양은 당연히 침식하게 되는 거야. 침식하다. Erode는 침식하다. 그지? 침식하다. 침식해. Erode away. 침식해서 떠나가는 거죠. 그죠? 침식. 침식을 하는 거야. 그래서 남기는 거야. 뭐를? 땅을, 땅, 땅을 어떤 상태로 남겨두냐면 unproductive, 비생산적인 불모의, 여기서는 불모의, 불모의 상태로 남겨두는 거야. 불모의. 그냥 비생산적인 이렇게 돼요. 비생산적인. 표준 해석이 불모이니까 불모의로 가는 거야. 자, 남겨두는 거야. 땅을 불모의 상태로. 열대 지역에서, 열대 지역에서, 열대 지역에서 토양은 자주 degrade 훼손되다. 이거 수동태니까 수동태 훼손되다. 훼손되다. 토양은 자주 훼손되고 그리고 영양분이 부족해. 영양분이 부족해.
대부분의 영양분, 대부분의 영양분, 대부분, 영양분의 대부분, 영양분, nutrient, 영양분의 대부분 어디에서? 열대 지역에서. 열대 지역. 자, 알다시피 most는 무슨 사야? 부분사야. 여기가 복수니까 여기 복수가 되는 거야. 여기 부분사. 까먹자 여기서. 음. 부분사. 얘는 부분사기 때문에 부분사는 of 뒤에 수일치. 얘가 복수니까 얘도 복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last에다 s 붙이면 안 되는 거야. last에다. 진짜? 자, 대부분은 있다. rotting 어디 어디에 있다. 어디 어디에 있냐면 decay 썩다, 부패하다, 썩고 있는, 썩다. 썩고 있는 material 물질에 있는 거야. 썩고 있는 물질. 어디에서? 그 나무의 밑동. 나무의 밑부분에 썩고 있는 물질에 아, 대부분의 영양분이 있는 거야. 근데 침식하면 그냥 다 쓸려 내려가 보자. 그지? That supply 그 썩고 있는 물질을 받는 거야. 그 썩고 있는 물질. 자, 봐. 여기도 that절도 동사 앞에는 주어 자리, 주격 관계대명사 수일치 조심해야 하는데 수일치 맞추려면 이 that이 누구를 받는지 알아야 돼, 그지? 여기서 뭐야, 썩고 있는 물질 단수를 받았기 때문에 s를 붙여주는 거야. 그지? 바로 앞에 있는 나무를 받는 게 아니야. 그죠? 썩고 있는 물질들이 supply 공급하다. 공급합니다. 뭐를? 에너지를 다시 어디로 공급하냐면 ecosystem 생태계로. 그죠? 생태계로. 대부분의 영양분, 열대 지역의 영양분은 어디 있냐면 썩고 있는 물질에 있습니다. 그 썩고 있는 물질은 나무 밑동에. 그 물질이 에너지를 다시 공급해 주는 거야. ecosystem에. 네? 자, A. 일단 나무가 removed 제거되어지면, 일단 나무가 제거되어지면 little 거의 없는, 거의 없어. replenish는 뭐야? 공급하다, 보충해주다 라는 뜻인데, 그래서 보충하다. 그래서 보충하는 것이 없어. 보충하는 것. 보충하는 것. 그죠? 보충하는 것이 거의 없어. 이런 에너지 공급에. 그래서 토양 침식, 열대 지역의 토양 침식을 이것을 어렵게 만들어. 이거 가목적어. 아무 뜻이 없죠? 가목적어. 여기는 진목적어인데 여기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진목적. 진목적. 이십 번 하고 있어. 오, 좋아.
자, 열대 지역의 토양 침식을 만듭니다. 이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뭐가? 숲이 다시 자라는 것을, 그지? 숲이 다시 자라는 걸 어려, 어렵게 만들어. 일단 이 숲이, 이 숲이 have been removed, 제거되어지면, 그죠? 왜냐면 나무만 없어지는 게 아니라 토양 침식에 있어서 에너지까지 같이 없어지는 거야. 다시 그러면 나무가 자랄 에너, 에너지가 없는 거지. 오케이? 이십 번, 이십 번. 근데 landslide, landslide는 뭐냐면 <clears throat> 산사태. 산사태. 산사태는 can be 되어질 수 있습니다. 너, 더 극심한, 더 극심한, 더 극심한 요소가 되어질 수 있어요. 요소, 구성 요소. 뭐에? 토양 침식 문제에. 어떤 문제가 있냐? 폭우가 내린 후에, 폭우. 폭우가 내린 후에 전체, 전체 hillside는 산비탈, 산비탈, 산비탈. 산비탈 뭔지 알지? 산의 그 경사가 많이 진 지역, 산비탈. 전체 산비탈, 전체. saturate, saturate는 흠뻑 적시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여기서는 흠뻑 젖은. 흠뻑 젖은, 흠뻑 젖은. 피피로 꾸며주고 있는 거야, 피피. 피피. 뭐로 흠뻑 젖었냐면 물로 흠뻑 젖은 전체 산비탈. 그 산비탈이 슬라이드, 미끄러지다. 그럼 slide down, 아래, 아래쪽으로 미끄러 내려올 수 있는 거야. 그지? 미끄러 내려가다. 미끄러 내려가다. 미끄러지다. 미끄러 내려갈 수 있는 거야, 아래로. 그래서 야기하는 거야. 심각한 구조적인 피해. 누구에게 피해를 줄 수 있냐? 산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빌딩, 거기 있는 빌딩이나 집이나 아니면 농경지에 피해를 줄 수 있지. 농경지. Agricultural plots, 농경지. 농경지에 피해를 줄 수 있지. 됐죠? 그래서 나무 뿌리는 도울 수 있습니다. 뭐 하는 걸? 잡고 있는 걸 잡다. 누구를 잡고, 잡을 수 있냐면 hillside, hillside는 산비탈. 산비탈을 잡을 수 있어요. 함께. 그러므로 도와줘. 막는 것을. 뭐를? Landslide, 산사태를. 그렇죠? 산사태. 산사태.